안녕하세요. 티키타카 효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차량은 요즘 인기 많은 차박용으로 나오는 SUV가 정말 인기 많죠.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의 스포티지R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딱 봐도 이제 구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2012년식에 약 18만 킬로 주행한 차량으로 근데 구형 디자인 치고는 굉장히 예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밑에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라인 하면 이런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 보이는데요. 그래서 딱 뭔가 옛날 것 같지 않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차량입니다. 거의 지금 10년이 다 돼가는 차량인데 그래도 디자인상으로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흰 색상, 네, 많이 찾으시는 흰색, 검은색 중에 흰 색깔 차량입니다. 정말 새하얀 게 너무 근데 관리가 잘 돼 있어요. 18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 딱 눈에 크게 띄는 기스 이런 부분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저와 함께 차량 상태 알아보기 전에 성능 기록부 한번 보셔야죠. 네, 성능 기록부 한번 띄워주세요. 성능 기록부 확인해 보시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앞쪽 프론트 휀다 부분에 단순 교환 딱 한 곳 있고요. 교환까지는 괜찮지 않나요? 네, 뼈대만 먹지 않으면 괜찮다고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네, 외판 교환 딱 한 곳에만 있는 프론트 휀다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미세 누유는 일절 없는 차량이고요. 저와 함께 차량 상태 어떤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량 정면부 살펴보시면 양쪽 라이트 상태, 네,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렇게 라이트 상태 확인해 주시고요. 앞에 그릴 부분과 본닛 부분에도 돌팀이나 스크래치 붙이는 점 전혀 전혀 없습니다. 앞 범퍼 휀다 정말 뭐 스크래치, 기스, 찌그러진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타이어 휠 상태, 와, 너무 깨끗하지 않나요? 네, 휠 기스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습니다. 빵빵하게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부분과 도어 쪽 부분 확인해 보시면 뭐 판 상태 굉장히 좋아요. 네, 핸들 상태, 아니 핸들이 아니 손잡이, 네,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요. 많이 이용할 경우는 이 손잡이 안쪽에 막 스크래치가 막 나 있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이 차량은 전혀 그런 부분 없고요. 그리고 뭐 색이 바랬다거나 이런 부분 또한 전혀 없습니다. 도어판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휠 상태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휠 상태 깨끗하며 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많아요. 네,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뒷 범퍼 휀다. 그리고 후면부 살펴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으며 트렁크 상태, 요즘 차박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와, 저는 그래서 이렇게 SUV 차량만 보면 너무 좋습니다. 안쪽 트렁크 공간 상태 넓어요. 트렁크 공간 6대4 폴딩 시트가 있기 때문에 접어서 매트 하나 딱 깔아놓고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있습니다.
뒷 범퍼 휀다 깨끗하고요. 2열 시트 상태 바로 만나볼게요. 2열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시면 이제 또 겨울철이 다가오는데 열선 시트 필수죠. 네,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으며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연식과 키로수 대비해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발판에 이제 발판 매트 깔아두신 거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보조석 쪽 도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도어 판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드미러까지 많이 긁는다는 부분인데 굉장히 깨끗하지 않나요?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딱 제가 눈에 딱 띄면은 하나쯤은 집어드릴 만한데 전혀 없습니다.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디자인 또한 예쁘지 않나요? <laughs> 네, 1열로 들어가 보실게요. 해당 차량은 운전석에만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져 있으며 버튼이 까졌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장착되어져 있고요. 시동은 버튼식 시동으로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계기판상에 경고등 불 들어오는 부분 없고요. 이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는 17만 8,107km로 핸들 상태는 지금 핸들 커버가 씌워져 있습니다. 핸들 커버 안쪽에 깨끗해요. 핸들 커버 안쪽 상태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통화 받는 버튼과 크루즈 모드 있고요. 네, 이렇게 볼륨 버튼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져 있으며 하단부 보시면 열쇠키 우선 2개 있어요. 열쇠키 2개 필수죠. 네, 열쇠키 2개와 핸들 기어봉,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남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이 통풍 시트. 네, 운전석에만 있지만 네, 운전석이라도 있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 확인해 보시면 버튼이 까졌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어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상단에 보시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장착되어져 있으며 그리고 대시보드 위에 이렇게 커버가 부착되어져 있어요. 근데 커버가 네, 찍찍이 이런 부분, 안쪽에 있구나. 네, 찍찍이 이렇게 있습니다. 찍찍이는 있는데 아마 제거하실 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커버 상태 자체가 깨끗합니다. 그래서 계속 부착을 해놓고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시트 상태는 말할 것도 없이 깨끗하고요. 상단에 뭐 라이트 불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썬루프 잘 열리고 네, 잘 닫힙니다. 끼끼 걸린다던가 소리 없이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천장재 상태, 이 밝은 색상의 천장재일 경우에는 뭐가 묻었다 해졌다 했을 때 굉장히 더러워지고 정말 보기 싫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은 전혀 그런 부분 없이 와, 18만 킬로가 다 돼가는데 굉장히 깨끗하죠. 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서 실내 상태 한 번 더 쭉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깨끗하고요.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밖으로 넘어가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스포티지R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시동을 걸어봤는데요. 이 밑에 나오는 이 아이라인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있는 그냥 불만 딱 비춰지는 게 아닌 이렇게 일자로 쭉 위나 아래쪽에 이렇게 꼭 뭐가 길게 있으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laughs> 이 차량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고요. 사후 관리 물론 제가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다 또는 실매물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는 효진 씨 혹시 다른 차는 없나요 하시는 분들, 네, 있습니다. 제가 저희 영상에 없는 차량도 제가 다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앞에 있는 번호판 네 자리만 기억해 주시고 상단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세요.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티키타카 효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